안녕하세요. 합리적인 차량 구매와 따끈따끈 신차 소식 전해드리는 나우카 정수호 대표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6월 신차 납기일표가 제게 전달이 되는데요. 오늘도 빠르게 6월 현대 기아 제네시스 납기일 소식 이어서 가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대자동차 세단 라인업부터 시작할게요. 아반떼입니다. 아반떼는 저번 달 대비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1.6 가솔린 LPI가 3개월, 하이브리드가 12개월로 M 모델만 현재 단산으로 이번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으로 새롭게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소나타입니다. 소나타는 드디어 납기일이 공개되었는데요. 1.6 터보가 7개월, LPI가 6개월, 2.0 가솔린과 N라인이 5개월, 하이브리드가 10개월로 생각보다 대기기간이 걸리네요. 아무래도 이번에 차량가 인상이 꽤나 나쁘지 않아서인지 인기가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그랜저인데요. 그랜저도 5월달 대비 변동된 것은 없어 보입니다. 똑같이 2.5가 3개월, 3.5가 8개월, LPI가 7개월, 하이브리드가 6개월 정도 납기일 소요되고 3.5 가솔린 모델이 가장 납기가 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참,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블랙 잉크 선택 시 엔진 무관하게 납기가 8개월 정도 소요되고 캘리그래피 트림 보스 사운드 선택 시 엔진 무관 6개월이라고 하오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아이오닉 6인데요. 5월달 대비 납기 변동은 없습니다. 똑같이 1개월 정도 소요되며 즉시 발급 가능한 재고도 굉장히 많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현대자동차 SUV 라인업으로 넘어갈게요. 먼저 베뉴입니다. 베뉴는 납기가 드디어 2개월 단축된 10개월로 베뉴가 인기가 많지 않은데 출고 기간이 길어진 이유는 생산이 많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코나입니다. 코나는 저번 달과 똑같이 가솔린 1개월, EV 1개월 소요되는데 하이브리드 모델만 납기가 2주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생산량도 많고 수요가 그만큼 없다 보니 즉시 출하 가능 재고도 어느 정도 있어 보이며 납기일도 현저히 줄어든 것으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투싼인데요. 투싼도 저번 달과 똑같습니다. 가솔린 2개월, 디젤 2개월, 하이브리드가 7개월로 5월달과 다를 게 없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아이오닉 5인데요. 아이오닉 5는 변동된 게 크네요. 현재 납기일표로 1.5개월 정도 지연되는데 그 전에 19인치 타이어 공급 제약 해소가 됨으로써 납기가 1년 정도 감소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산타페인데요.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재고 물량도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저번 달 대비 가솔린은 동일하게 3주 소요되는데 디젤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저번 달 대비해서 많이 줄어들었지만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상관없이 모두 3주 정도 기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풀 체인지 모델 말고 현재 TM 모델의 경우에만 해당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팰리세이드인데요. 저번 달 대비 납기가 일주일가량 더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가솔린, 디젤 상관없이 3주 정도 납기가 소요되고 라이프스타일, VIP 패키지 파츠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될 수 있으며 현재 즉시 출하 가능 재고도 어느 정도 있다고 하니 참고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스타리아와 포터는 납기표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타리아는 전달 대비 납기가 조금 줄어든 상태고 포토의 경우엔 전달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으로 제네시스 세단 라인업 빠르고 시원하게 가보겠습니다. 먼저 G70입니다. 드디어 부분 변경이 끝났죠? 2.5 가솔린 powertrain이 새롭게 적용되고 납기가 길어질 줄 알았는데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현재 납기는 1.5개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G80인데요. 전달과 동일하게 2개월 정도 보시면 되시겠고 발급 가능 재고도 어느 정도 있다고 하니 계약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G80 전기차인데요. 저번 달 대비 납기가 1개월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납기는 2개월로 점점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G90인데요. 저번 달과 똑같이 납기일은 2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시겠고 G90 모델의 경우에는 워낙 차량가가 무겁다 보니 실출고 파악 완료 후에 계약 한정 생산에 투입한다고 합니다. G90 계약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제네시스 SUV 라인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GV60입니다. 현재 납기일은 3개월로 5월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현재 납기일은 출고 희망월 6월, 7월 납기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발급 가능 재고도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GV70 전기차인데요. 납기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5월엔 납기가 5개월이었던 차량이 현재는 납기가 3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GV60과 동일하게 위 납기일은 6월, 7월 출고 희망월 납기 기준이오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2.5가 7개월, 3.0이 7개월, 3.5가 8개월 정도 소요되고 파노라마 선루프와 2열 컴포트 패키지 옵션을 선택 시 추가로 납기가 조금 더 지연된다고 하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세단 그리고 SUV 라인업 납기 일정 안내드렸고 이어서 기아자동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아자동차 세단 라인업입니다. 모닝부터 시작할게요. 5월달과 똑같이 3, 4주 정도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도 많아서 모닝은 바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레이인데요. 저번 달과 똑같이 3주, 4주 정도 소요되는데 그래비티 사양이 기존 4개월에서 3개월로 납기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비티 사양을 제외한 나머지 사양도 즉시 출하 가능 재고가 많다고 하니 계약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K3인데요. K3는 신기하게 납기가 더 늘었다고 보시면 되시겠는데 기존 5월에는 납기가 2.5개월이었다. 이번 6월표에는 납기가 3개월 정도 된다고 합니다. 현재 지점 쪽 재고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렌트 선구매 재고 쪽은 점점 올라오는 것 같으니 차량이 급하신 분들은 렌트 선구매 재고 쪽도 고려해보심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K5인데요. K5는 납기가 현저히 많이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시겠는데요. 원래 1.6 터보 모델이 4개월 정도 소요됐던 게 현재는 2.0과 1.6 모델 둘 다 4주에서 5주가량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시겠고, 원래 6개월 정도 소요됐던 하이브리드 트림도 현재는 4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LPG 모델은 2개월로 계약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K8인데요. 가솔린 모델은 전부 4, 5주가량 소요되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달 대비 한 달가량 납기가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납기는 2개월로 LPG와 동일하게 2개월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K9인데요. 항상 제네시스에 밀려 불운의 차량이죠. 차는 굉장히 좋은데 제네시스 브랜드 파워에 밀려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납기는 5월과 동일하게 5주, 6주 정도 기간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기아자동차 세단 라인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어서 SUV 라인업으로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니로인데요. 니로는 전달 대비 납기가 EV 모델은 동결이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은 1개월 단축되었습니다. 현재 납기는 5개월 정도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EV6인데요. 저번 달 기준 납기가 6개월 이상이었던 EV6가 이제는 2개월로 대폭 감소하였습니다. 현재 20인치 휠 옵션을 선택하면 이제 납기가 5개월 정도 걸리지만 그래도 다른 사양의 경우엔 많이 풀렸다 보니 납기가 현저히 많이 줄어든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은 셀토스인데요. 셀토스도 전달 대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2.0 기준으로 5.5개월 정도 소요되는 셀토스는 현재 엔진 상관없이 3개월 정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은 스포티지인데요. 우선 전반적으로 저번 달 대비 1개월 정도씩 납기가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가솔린 5개월, 디젤 2개월, 하이브리드 7개월, LPG 2개월, 3개월로 전달에 5개월이었던 LPG trim은 현재 2, 3개월로 납기가 굉장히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은 소렌토인데요. 소렌토는 또 신기한 게 납기가 늘었는데요. 전달 대비 가솔린의 경우엔 2, 3개월 정도 납기가 소요됐던 게 현재는 가솔린 기준 3, 4개월 정도 소요되시고 나머지 디젤이 4, 5주, 하이브리드가 16개월로 동일합니다. 다음은 모하비인데요. 모하비는 몇 달 동안 초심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똑같이 전달과 동일하게 3, 4주가량 납기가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카니발인데요. 카니발도 납기가 굉장히 줄어들었는데요. 전달 기준 2개월 정도 걸렸던 납기가 현재는 4주에서 6주 정도 납기가 축소하였습니다. 그리고 11인승의 경우엔 주문 제작으로 운영되고 11인승만 납기가 3개월이라고 하니 이 부분 똑같이 참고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봉고인데요. 사륜 빼고는 현재 전반적으로 납기가 많이 줄어들었고 일반 캣 기준으로 이제는 일반과 특장으로 나뉘어 납기의 변동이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기아 제네시스 6월 출고대기 기간에 대해 말씀드려보았고요. 항상 매달 1일이 되면 납기표 영상을 만드느라 모든 하던 일 전부 스톱하고 영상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버튼 하나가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누르는 건 무료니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나우카 정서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